한반도 온난화로 인해 충남 지역에서도 아열대 작물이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아열대 작물은 특히 농가에는 고소득 효자 작물로 소비자들에게는 풍부한 식감과 각종 효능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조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꽈리고추와 양상추를 심던 밭을 갈아엎고 아열대 작물 오크라를 재배하는 이명옥 씨. 일 킬로그램 한 상자에 만 원. 다른 작물보다 가격이 높고 특유의 향 때문에 해충 피해도 적습니다. 언론 등을 통해 위와 장에 좋다는 연구 결과도 소개되면서 온라인 주문까지 늘어 소득이 연간 이삼천만 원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양상추나 이런 거는 아예 없을 수도 없을 때도 있었는데 오크라는 거의 안정적인, 그러니까 직거래를 통해서 안정적인 소득을 하고 있고 양상추보다는 한 다섯 배 정도의 소득을 얻고 있어요.
온난화 속에 충남에서도 아열대 작물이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아열대 작물 재배를 시작한 충남농업기술원은 올해도 다섯 종을 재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카사바나나, 고수처럼 쌀국수의 고명으로 쓰는 쿨란트로, 생육이 왕성해 이삼십 일이면 다 자라고 무침으로 요리해 먹는 초이순, 데쳐서 샐러드로 먹으면 좋은 날개콩까지 아열대 작물은 각종 요리 재료와 건강식품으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크라라든지 인디안 시금치라든지 몰로키아, 뭐 파파야 이런 그 자-, 다양한 작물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먹게 되면은 이제 뮤신이 우리 몸에 흡수가 돼서 장이나 위에 그 소화 촉진을 해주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농업기술원은 충남에 적합한 아열대 작물을 매년 다섯 종 이상 선정해 최적의 재배 기술과 함께 고소득 작물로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